박정희 동상 반대한다!
기념관에 주인공의 동상을 세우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상식적이고 이건 글로벌 상식에 속하는 일이 아닌가.
동상은 세워질 가치가 있을 때, 그리고 그 인물이 국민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네, 계속해서 이 문제 최영일 시사평론가 전지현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박정희 전 대통령의 동상 건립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어제는 동상이 없이 기증식이 열렸네요.
네. 어제 제가 이 시간에 마침 이 앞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예.
큰 현수막이 말씀하신 대로 기증식, 건립식이 아니라 동상은 만들어져 있는데
네.
예.
이것을 이제 개인 자산가가 구해서 박정희 기념도서관에 세우겠다. 기증할 테니 받아라. 이제 이 이야기인 거죠. 그리고 여기에 또 반대 시민들의 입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제 뭐 전운이 감돌고 있었고요.
네.
예.
이 군복 입은 어르신들도 여러 분 계셨고 또 경찰들도 이걸 또 막느라고 고생하고 있었고. 그런데 결국은 이게 정치적인 문제죠. 동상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 사회에서 아직까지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평가의 호불호가 쫙 갈려 있고 또 이제 이념적으로도 뭐 보수 진보가 쫙 갈려 있어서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아 보이는데 우선 동상 문제만 놓고 보더라도 동상을 원래 여기 세우려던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너무 좀
맞습니다.
네.
거대해요. 이 거대한 정치인의 동상, 어찌 보면 우리가 북한 비판할 때 우상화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 정답은 없지만 참 이게 쉽지 않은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제 찬반 단체들이 몸싸움까지 벌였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 방금 설명 주신 것처럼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 건립 두고 찬반 아주 강하게 대립했는데 오늘이 아시다시피 박정희 전 대통령 이제 태어나신 딱 100주년
탄생, 네.
예.
날인데 예, 양측의 주장 들어보시겠습니다. <laughs>
예.
박정희는 청산의 대상이지 결코 기념의 대상이 아니라고 봅니다. 대표적인 친일 군인인 건 말할 것도 없고 5.16을 쿠데타로 규정하였고 지금 현재 그 인혁당 피해자들이라든지 박정희 시절 많은 그 의문사분들 계속 지금 밝혀지고 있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독재자가 아니라면은 세상에 독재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예.
친일 독재자의 동상을 세운다는 것은 국가적 망신이죠.
박정희 대통령 평가를 독재에 맞춰갖고 이런 식의 평가는 이념화 정치화된 편향된 평가고 중국까지도 동남아 일대니 그렇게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한 행정이라든가 배우려고 몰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그 삶의 기반을 마련하고 부흥을 시킨 이런 분들을 우리가 숭모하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예. 예.
뭐 양측의 주장이 100% 맞다고 보기도 어렵고 또 100% 틀리다고 보기도 어렵고 참 어려운 문제인 것 같은데 두 분은 지금 VTR 보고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정답, 오답이 딱 정해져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예.
네.
역사가 또 흘러서 재평가될 문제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게 너무 커요. 처음에는 세종대로에 놓으려고 했다고 해요. 또 이 세종대왕상을 만든 김영원 작가가 만드셨더군요.
네.
그리고 또 이 동상이기 때문에 청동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러한 이제 여러 가지 재질, 사이즈, 그리고 이제 모양 등등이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박정희 기념도서관에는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 정도 있는 거 어떻습니까? 다만 좀 작은 사이즈로 예술적으로 만든다면 이러한 정치적인 이슈가 본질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반대쪽의 입장을 피해갈 수 있는 뭐 이 논리 이런 것들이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이 4.2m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것은 한번 세우면 오랫동안 전시돼 있어야 할 작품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여러 가지 이제 저항에 부딪힐 가능성은 더 높아 보입니다.
네. 변호사님은?
그런데 저는 이 동상이라는 게 사회주의에서는 독재자를 미화하는 수단으로 많이 쓰여요. 우상화하거나. 근데 그 본래적인 의미는 역사적인 인물을 기념하거나 또 홍보 목적으로도 많이 그렇게 제작이 되고 있거든요. 박정희 기념도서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대중 정부 때 결정이 됐던 거고, 광화문 같이 어떤 공공이 이용하는 장소가 아니라 기념도서관이잖아요.
네.
예.
그리고 지난번 우표 발행이라든지 각종 기념사업 등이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과 맞물려서 취소가 되고 있는데 역사적인 평가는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기념도서관 아니라면은 동상 자체는 건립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다만 여기에 대해서 공감대를 얻기 위해서는 추진하는 측에서 저 도서관을 박정희 전 대통령과 그 지지자들만의 공간이 아니라 마포 구민이 이렇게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는 그런 쉼터로 좀 활용할 궁리를 하고, 그다음에 최영일 평론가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동상의 유형도 너무 크고 저렇게 부담스러운 거 뭔가는 좀 예술적으로 승화해서 좀 변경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예.
네, 동상이 설치되는 자리가 서울시 소유부지 시유지잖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절차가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조치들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 심의위원회를 열어야 되는 과정이 있어요. 절차적인 과정이에요.
예.
말씀하신 대로 시유지이기 때문에 시유지에 설치되는 이 조각이라든가 여러 가지 예술작품은 공공조형물, 우리가 이렇게 부르게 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는 시에서 심의위원회를 거쳐서 여기에 대한 이제 일종의 합격 판정을 내려야 됩니다. 근데 이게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동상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네.
여기다 놓겠다라는 입장이거든요.
그렇죠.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아니 뭐하러 심의위원회를 엽니까? 다 만들어 놓고. 그러니까 원래는 아까 우리가 이야기한 대로 원점에서 재검토한다면 자, 박정희 기념도서관이니까 동상 하나 놓는 건 좋다. 그럼 어떤 작가에게 어떤 이제 컨셉을 담아서 어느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 세우면 좋을까? 이걸 위원회가 검토를 해야 되는데
그렇죠.
네.
거대 동상이 <laughs> 만들어져 있는 겁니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데.
그럼 심의위원회는 놓겠다 못 놓겠다만 결정해야 되는데 그 안에서 또 격돌은 예상되거든요.
네.
예.
그런 상황에서 이 놓지 마시오 이렇게 결정을 하면 또 반발을 하실 것이고 또 놓으시오라고 결정한다면 반대 또 단체에서 이 격렬 시위를 할 것이고 그러니까 이게 답이 없는 상황이에요.
예.
제가 보기에는. 그래서 예, 이 절차상의 문제는 있습니다.
확실히 절차상의 문제는 있는 거네요, 지금.
이건 또 이제 시에서 위원회에서 결정할 사안인 건 맞는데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동상 자체를 조금 다시 만들 필요는 있지 않겠는가.
예.
그러면 백지 상태에서 원점 재검토하면서 절차를 밟아서 박정희 기념도서관에 박정희 전 대통령의 동상이 놓여지는 것은 그 자체는 좀 큰 문제가 없다고 보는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만들어져 있는 동상이 좀 과하게 부담스러운 것에 대한 여러 가지 저항과 그걸 또 놓겠다는 입장이 격돌하는데 답이 없는 상태라 사실 결정권은 이제 시에 있고 시에서 위원회를 결성을 해서 여기서 판단할 문제이긴 합니다.
예.
네.
제작 후 심의하는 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절차상에.
예, 그러니까 이미 좀 절차를 미리 알아보고 심의 절차를 거친 다음에 제작을 의뢰하거나 뭐 이렇게 받거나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미 제작을 하고 심의를 하니까는 이게 그럼 만들어진 동상을 어떻게 하냐 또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또 그렇게 있게 되는 거죠.
변호사님. 예.
이게 어떤 절차상의 미비점은 있었다고 보입니다.
네.
그렇군요. 자, 땅은 서울시 땅이고 국고 보조금도 받고 시 소유지 제공받았는데 약속했던 또 공공도서관을 지금 짓질 않았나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는 거냐면은 어떤 행정 결정이 내려졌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에 사정 변경이 있다 그러면은 직권으로 그거를 취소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근데 지금 이게 애초에 그 기념재단하고 그 서울시 측에서 국가로부터 보조금 200억 결정을 받고 그다음에 임대하는 방식으로 하되 나중에 시설물이 건축되면 이걸 다시 서울시에 기부 채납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계약이 됐었는데
그렇죠.
네.
보조금 지급 결정이 됐던 거는 이제 DJ 정부 때 98년이거든요.
예.
근데 그 이후에 민간 보조금 이게 모금도 잘 안 되고 사업이 지지부진하다 보니까는 노무현 정부 때 다시 보조금 회수 결정을 했었어요.
예.
이 회수 결정에 대해서는 기념사업 재단 측에서 이제 법적 쟁송으로 가가지고는 결국 이 회수 결정은 부당하다 이런 판결이 확정되기는 했는데 만일에 앞으로도 이런 논란이 계속되고 사업 추진이 안 된다면은 이런 쟁송은 또 되풀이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네, 근데 동상이 지어지더라도 문래동에 있는 박정희 동상만 봐도 계속
예.
훼손됐죠.
훼손되고 뭐 빨간색으로 낙서되고 계속 논란이 있었잖아요.
네. 네네.
지어져도 계속 유지 관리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상암동에 있는 지금 이 도서관에도 현판에 스프레이로 이제 훼손이 있는 등 계속 이제 문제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대해서는 세월이 많이 좀 흘러야 역사적 가치가 인정되고 이제 이것이 존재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 이렇게 될 텐데 전 동상 얘기 자꾸 이제 이 싸우면서 다른 생각을 해보면 동상을 왜 놓지? 그럼 보통 두 가지 이유거든요.
음.
하나는 그것을 보면서 그 정신을 계속 기린다. 계승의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외지인들이 거길 왔을 때 아, 이러한 역사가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 있었구나 하고 이제 좀 알리는 홍보의 효과가 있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우리 보시면 유명한 동상은 다 이 실존 인물의 동상이 아닌 경우가 많아요. 뉴욕 가면 자유의 여신상 있잖아요. 아, 미국의 상징은 자유구나. 상파울로에 우리가 브라질에 갈 때는 예수의 큰 상을 보지 않습니까? 아, 여기는 가톨릭 국가구나. 이걸 느끼는데, 아, 지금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의 동상이 현대사에서 아직도 풀리지 않은 숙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논란이 계속되는 거 아닌가 하는 안타까움은 남습니다.
예. 예. 찬반이 있을 수 있는데 미국에서는 올해 동상 때문에 비상사태가 선포됐다면서요.
있죠.
예, 버지니아주 샬럿츠빌에 있는 그 로버트 리 장군 그
네.
네.
동상을 시의회에서 이걸 철거하겠다. 남부연합 기념, 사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백인 우월주의라든지 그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상당히 그 의미 있는 동상인데 그걸 없앤다 그래서 예상을 넘어간 아주 대규모 폭력 시위가 벌어졌고 트럼프 대통령이 나서서 이 자제를 호소할 정도로 그런 일이 벌어진 바 있습니다.
의미 있는, 예.
그래서 그 미국에서도 동상을 둘러싼 그런 논란이 올해 한번 크게 벌어진 바 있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이제 동상이라는 게 기념하기 위한 거잖아요. 그 내적 가치를 제외하고도 겉모습이 흉물스럽거나 겉모습이 좀 기념하기 좀 부담스럽게 지어지거나 <laughs> 그런 경우에서도 또 논란이 되는 것
그렇죠. 아니,
종종 있어요.
같아요. 네.
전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 생존 인물의 동상이에요.
네. 네, 생존 인물에 대한 동상도 계속 논란이 있었죠.
예. 예를 들면 이제 이 전국에 적지 않아요. 80여 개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대부분은 연예인 동상인데 그 고향 출신 분들의 연예인이 유명해지니까 그분의 고향에서 이 살아있는 연예인 동상을 세웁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좀 관광객들이 와서 아, 여기가 이 사람 고향이었어? 이렇게 좀 지역 환기 효과가 있을 수는 있어요.
뭐 거리를 만들면서 동상을 세우고 같이 하나 보죠?
네, 네. 근데 예를 들면 돌아가신 분도 문제가 없어요.
예.
아까 리포트 보면서도 퍼뜩 생각이 난 게 고 김광석 씨 가수, 대구에 김광석 거리가 있습니다.
네.
거기 보면 이제 완전한 동상은 아니고 이렇게 부조라고 하죠. 이 조형물이 있고요. 그러한 분들 또 이 해외에 가면은 이 퀸의 프레디 머큐리의 멋진 상이 이제 바닷가에 세워져 있는 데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데는 관광지가 되는데 생존 인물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계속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쉽지 않고 특히 또 이 충북 음성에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이 동상이 있는데요. 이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이건 또 지난해부터 대선용이니 아니니 정치적으로 이제 꼭 논란에 휩싸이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살아있는 인물의 동상은 조금 조심스럽게 만들어야 될 것 같고 바로 이어서 한강공원 가보시면 괴물 동상이 있습니다.
네. 네.
영화 괴물이요.
네.
영화 괴물.
네네.
예.
봉준호 감독의 히트작이죠. 그렇긴 한데 이게 2006년 작품인데 2015년에 이 조형물을 만들다 보니까 아니 10년 전 영화인데 누가 기억한다고 이걸 또 이렇게 돈까지 들여서 여기다 놓느냐 하는 반대 여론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네.
그래서 조형물은 오래 가는 거거든요. 동상이 몇백 년 가라고 설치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조금 신중하게 놓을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그렇죠.
네.
드네요.
그리고 이런 동상을 설치를 할 때는 그 당사자 동의를 얻어야 돼요. 이게
맞아요.
네.
초상권이나 성명권의 문제랑도 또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
반대하면은 철거해달라고
철거해야 되나요?
예.
요구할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아, 내가 만약에 내가 살아있는데 내 동상을 만들어 그러면 아싸 이렇게 좋은데 좀 민망하긴 하잖아요. 그래도 철거해줘 이런 소리는 하기 어렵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더구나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초상을 경제적으로 마음대로 이용당하지 않을 권리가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예.
그렇죠.
퍼블리시티권의 문제로도 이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사자의 동의를 받아야 되고, 그런데 왜 동상이 지금 되게 많다고 하셨는데 코엑스 가보면 이렇게 싸이
네. 손목,
싸이.
네.
강남스타일 말춤 그 손 조형물이 있는데
강남 스타일.
예.
그게 주위 경관하고도 별로 어울리지가 않고 그 손동작이 저는 예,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잘 모르겠어요.
좀 수갑 같기도 하고, 예.
그리고 싸이 손이 아니라 여자 손 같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할 때는 더군다나 유행가라든지 드라마는 인기가 또 한 번에 이렇게 바로 식잖아요. 근데 국민 세금이 몇 억씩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좀 신중을 기해서 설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듭니다.
네, 그러면은 만약에 철거를 요구하면 당사자가 그런데 그 철거를 설치를 한 측에서 반대를 하게 된 경우는 뭐 법적 다툼을 벌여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당사자의 의견이 우선인 건가요?
아, 당연히 철거를 요구할 수가 있는 거죠. 당사자의 동의를 얻지 않고 마음대로 했으면은 그게 나의 어떤 인격권하고 연결되는 초상권이라든지 성명권의 문제하고도 연결될 수 있고, 연예인이라면 또 퍼블리시티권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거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당사자가 대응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예.
그걸 알기 때문에 싸이 씨가 말춤 이 동상을, 싸이 동상을 건립할 계획을 강남구가 세웠을 때 이 정중하게 거절했어요.
예.
부담스럽다.
아.
그러다 보니까 싸이의 동의를 얻지 못해서 손만 놨는데 그것도 싸이 씨의 입장은 나중에 나왔는데 좀 과하다.
그래서 손만. 예. 예.
좀 웃기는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된다 하는 부정적인 표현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정말 좀 당사자 간 합의가 중요한데 또 이런 게 있으면 연예인의 경우에 나와 안 닮았다.
예.
실물보다 못생겼다. 내 사후에 이 동상은 살아남을 텐데 몇백 년 동안 내 얼굴이 이렇게 기억되면 어떡하느냐.
예. 예.
항의할 경우에 어쨌든 모든 동상은 그 당사자에게 주요 권리가 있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존중해요.
전 변호사님 말씀대로 싸이의 그 손목 동상이 싸이 손이 아닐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여자 손 같아요. 가서 보시면.
그래요. <laughs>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제 뭐 전운이 감돌고 있었고요.
네.
예.
이 군복 입은 어르신들도 여러 분 계셨고 또 경찰들도 이걸 또 막느라고 고생하고 있었고 그런데 결국은 이게 정치적인 문제죠. 동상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 사회에서 아직까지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평가의 호불호가 쫙 갈려 있고 또 이제 이념적으로도 뭐 보수 진보가 쫙 갈려 있어서 정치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쉽지 않아 보이는데 우선 동상 문제만 놓고 보더라도 동상을 원래 여기 세우려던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너무 좀
맞습니다.
네.
거대해요. 이 거대한 정치인의 동상, 어찌 보면 우리가 북한 비판할 때 우상화 많이 나오지
박정희 동상 반대한다!
기념관에 주인공의 동상을 세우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상식적이고 이건 글로벌 상식에 속하는 일이 아닌가.
동상은 세워질 가치가 있을 때, 그리고 그 인물이 국민들의 존경을 한 몸에 받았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인혁당 피해자들이라든지 박정희 시절에 많은 그 의문사분들 계속 지금 밝혀지고 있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독재자가 아니라면은 세상에 독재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친일 독재자의 동상 세운다는 것은 국가적 망신이죠.
박정희 대통령 평가를 독재에 맞춰갖고 이런 식의 평가는 이념화 정치화된 편향된 평가고 중국까지도 동남아 일대니 그렇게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한 행정이라든가 배우려고 몰려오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그 삶의 기반을 마련하고 부흥을 시킨 이런 분들을 우리가 숭모하지 않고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뭐 양측의 주장이 100%
맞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 정답은 없지만 참 이게 쉽지 않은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제 찬반 단체들이 몸싸움까지 벌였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어제 방금 설명 주신 것처럼 박정희 전 대통령 동상 건립 두고 찬반 아주 강하게 대립했는데 오늘이 아시다시피 박정희 전 대통령 이제 태어나신 딱 100주년 날인데 예, 양측의 주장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laughs>
예. 박정희는 청산의 대상이지 결코 기념의 대상이 아니라고 봅니다. 대표적인 친일 군인인 건 말할 것도 없고 5.16을 쿠데타로 규정하였고 지금 현재 그
네, 계속해서 이 문제 최영일 시사평론가 전지현 변호사와 함께 이야기 나눠봅니다.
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자, 박정희 전 대통령의 동상 건립 문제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어제는 동상이 없이 기증식이 열렸네요.
네. 어제 제가 이 시간에 마침 이 앞을 지나가고 있었어요.
예.
큰 현수막이 말씀하신 대로 기증식, 건립식이 아니라 동상은 만들어져 있는데 이것을 이제 개인 자산가가 구해서 박정희 기념 도서관에 세우겠다.
예.
기증할 테니 받아라. 이제 이 이야기인 거죠. 그리고 여기에 또 반대 시민들의 입장이.